비행기의 모양을 하고 물 위에 떠서 빠른 속도로 시속 한 백에서 오백 킬로미터까지의 빠른 속력을 낼 수 있는 위그선 만들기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만들 위그선은 원래 실제 위그선은 공기의 양력을 이용해서 움직이지만 오늘은 고무줄의 탄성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위그선을 만들어 볼 텐데요. 자, 먼저 모형을 뜯어 양 옆 부분이 되는 부분을 조심스럽게 잘 뜯어서 선을 따라서 접어줍니다. 플라스틱 판이 깨질 수가 있으니까 깨지지 않게끔 살살 힘 조절해서 이 부분을 안쪽 부분에 접는 선 부분을 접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쪽도 같은 방법으로 반대편도 선을 맞추어서 플라스틱 부분이 깨지지 않게끔 시접선 부분을 잘 접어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접어주신 다음에 A판을 준비합니다. 자, A판을 준비하고 표시대 부분까지 가위를 이용해서 양면 테이프를 붙입니다. 양면 테이프를 양쪽에 맨 끝 가 부분과 그 다음에 접혀지는 선 부분까지 양면 테이프를 꼼꼼하게 붙여주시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방법으로 면을 따라 선을 따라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양쪽 A면의 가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였다면 이제 면을 떼어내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양면 테이프에 접는 선에 맞춰서 지금 보시면 이 접는 선 부분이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끝부분과 맞춰서 잘 붙여줍니다. 이어지는 부분이 접는 선에 잘 맞추어서 붙어질 수 있게끔 접는 선을 이와 같이 잘 붙여주세요.
자, 이와 같이 A면 부분에 B와 비 일 부분을 이렇게 시접 부분을 적어서 양쪽 부분에 이렇게 선을 맞추어서 시접선에 맞추어서 양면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날개 부분을 준비하세요. 실 모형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 접고 그 다음에 지금 시접선 부분에 되어 있는 부분을 바깥 부분으로 접어서 이와 같이 모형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그러면 이와 같은 모양이 되겠지요? 그 다음에 A판 모형의 선 있는 부분으로 끼워 테이프를 고정합니다. 이렇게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셔도 되고 실험의 재료에 들어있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셔도 되는데요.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양쪽 끝부분에 테이프를 고정한 다음에 자, 지금 보시면은 고무줄 걸이가 있습니다. 고무줄 걸이를 이용해서 이 앞부분에 위치하는 부분에 고무줄 걸이를 부착을 합니다. 자, 고무줄 걸이를 고리에 걸리는 부분이 뒤쪽을 향하게끔 해서 자, 이와 같이 앞쪽 부분에 잘 맞추어서 수평을 맞추어서 붙여줍니다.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앞쪽 부분에 무게중심이 좀 잘 쏠릴 수 있도록 와셔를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합니다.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와셔를 고정해 주시고요. 이렇게 모형이 만들어졌다면 자, 이번에는 완성 스티커를 이용해서 위그선을 꾸며주도록 합니다. 자, 그 후에 바닥에 고무줄판을 놓고 고무줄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먼저 바닥 부분에 두꺼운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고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덮어서 한번 더 고정을 해주시는 게 튼튼하게 고정이 되거든요. 자, 이와 같이 바닥판에 고무줄 걸이를 걸어서 고정을 하신 후에 완성된 위그선을 가지고 고무줄 걸이 부분에 고무줄을 걸어줍니다. 그 다음 바닥판을 잘 고정하고 뒷부분을 잡고 손을 놓았을 때 위그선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하도록 합니다.